안녕하세요, mani입니다. 오늘은 영화로 연출 독학하는 방법을 담아보았습니다. 오늘 참고할 작품은 봉준호 감독의 괴물이라는 영화인데요. 연출 공부하시는 분들께 영상 크로키도 추천해드리지만 완성도가 높은 그림과 연출 공부를 함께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오늘 영상에서 다룰 영화 스틸컷 모작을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완성하는 과정과 함께 삼분의 일 법칙으로 비례를 잡고 스케치하는 팁, 어플로 메인색을 찾는 방법과 같은 꿀팁들도 다루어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의 준비물은 연필, 지우개, 유성펜, 그레이마카, 프리즈마 색연필입니다. 스케치를 해볼게요. 오늘은 총 네 컷을 펜선까지 완성하고 두 컷은 채색해서 완성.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두 컷을 완성해볼게요. 오늘은 니샷과 클로즈업샷을 그려볼게요. 스케치를 할 때는 비례를 잘 잡아서 그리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삼분의 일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영화나 디자인, 회화, 사진 등 아주 여러 분야에서 쓰이는데요. 세로를 세 칸, 가로를 세 칸으로 나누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개의 교차점이 생기는데요. 여기에 배치를 하면 안정감 있게 구도를 짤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때문에 이렇게 모작하고자 하는 스틸컷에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선을 그어서 배경과 인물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를 보면 연출 공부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비례를 잡기도 좋고요. 나머지 컷들도 빠르게 가이드를 잡아볼게요. 펜선은 채색할 색감에 어울리도록 각각 브라운과 블루로 딸 거예요. 펜의 선 굵기, 색감과 질감은 전체적인 그림 분위기에 많은 영향을 주니까 여러 가지를 테스트해보길 추천해드립니다.
채색에서 사용할 붓과 물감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메인 색감을 조색한 다음 어플에서 찾아낸 메인 색감과 비교를 해볼 거예요. 번거롭지만 이렇게 하는 편이 색상 감각을 키우기에 좋습니다. 오늘 채색할 두 컷 모두 자연광인데요. 첫 컷은 오전이라 전체적으로 푸르스름한 편이에요. 어떤 빛을 띠는지 궁금하시다면 무채색의 배경과 사물이 이미지 안에서 어떤 색감을 띠는지를 보시면 돼요. 이를테면 주인공의 회색 바지, 뒤에 하얀 벽이 민트빛이 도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맑은 민트색과 블루 그레이, 주인공의 피부색, 나부색을 조색해서 이렇게 팔레트를 구성합니다. 두 번째 컷은 노을이 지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노랗고 붉은 것을 볼 수 있어요. 피부색과 배경의 벽색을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 컷보다는 메인 색깔 팔레트가 조금 더 간단했습니다. 여러분, 메인 컬러를 찾아주는 어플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드롭이라는 어플에서 이미지를 불러오면 컬러 팔레트를 자동으로 만들 것인지 본인이 선택할 것인지를 물어봅니다. 자동으로 선택하면 이렇게 만들어주는데요. 우측 하단에 모어를 선택하면 색상이 추가됩니다. 본인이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매뉴얼을 선택하고 스포이드로 색을 하나씩 찍어가면 이처럼 내가 생각하는 팔레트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고 나서 쉐어를 누르면 이처럼 본래 이미지의 팔레트를 만들어줍니다. 갤러리에 저장이 가능해요. 아까 만들어본 색감과 비교해보면서 색감 감각을 키우기에 좋습니다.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이런 기능을 원하신다면 팔레트라는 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밑색을 칠해줄게요. 밀도도 높이고 전체 색감 톤을 어우러지도록 하기 위해서 한 톤을 이처럼 은은하게 깔고 시작할게요. 말리고 나면 중요한 인물과 사물부터 차근차근 밑색을 깔아줍니다. 이 뒤에 채색 과정은 자막으로 대신할게요.
And becoming the best at it and mastering myself and seeing what I have within me. If you decide to drop your buckets where you are and develop your gifts, I grant you, you'll never, ever be without. I grant you that your gifts will take you places that will literally amaze you.
오늘 꽤 긴 영상이 되었는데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잖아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